오, 자, 숨어 있거든요. 오.
어디?
어, 들켰어요! 자, 안녕하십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자, 오늘 찍을 미니게임은요, 바로 왕을 지켜라. 어, 왕을 지켜라인데, 자, 우리 토르비온들이 왕이에요, 여러분들.
오호, 안녕하십니까.
어, 토르비온들이 왕인데, 자, 이제 어, 자, 우리 라인하르트가 이제 서로 지키고 이제 서로 제압을 해야 되고 그러야 되는데, 자, 각 팀의 다섯 명의 라인하르트가 어, 우리 팀의 토르비온을 지키거나 또는 어, 상대방의 토르비온을 제압을 하면은 그때 일 점을 가져가는 겁니다.
귀여워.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네.
자, 자, 삼 전 이 선승제고요.
네.
자, 한번 게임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
간다.
자, 여러분들, 자, 첫 번째 경기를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왕을 지켜라. 어, 자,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죠?
준비됐습니다.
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동이야.
출동이야.
자, 과연 어떤 팀이 먼저 어, 왕을 제압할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 여기서 상대방의 그걸 유도하는 거야.
토르비 너무 귀여워.
오케이 오케이.
왕 어딨냐, 파란 왕.
오, 약간 전략적이에요. 오, 보기보다 약간 전략적이에요. 예.
오, 왔다, 왔어, 왔어.
자, 오, 왔다고요 벌써? 오, 제압. 자, 아, 강간디. 오, 잘 맞고 있어요.
오, 지켜,
잘 맞고 있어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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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델로 피하고요.
오, 안돼 안돼 안돼.
오, 피하고.
그렇지.
자, 아, 오, 피했어, 피했어.
안돼, 안돼,
오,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오, 땅떨이야.
오. 오, 오, 과연 델로, 오, 델로 잘 피하고 있어요. 오, 델로, 오, 델로 잘 피하고 있어요.
빨리.
델로 과연. 자, 이게 헤드샷, 헤드샷 하다가 데미지가 안 들어가거든요. 오, 오, 잘 피하고 있어요. 아,
기다려. 델로 왔다, 델로 왔다. 잡아, 잡아.
야, 야, 너무 잘 피하.
여기, 여기, 여기.
델로 어딨어, 델로 어딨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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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누가 이겼어?
귀 귀여워.
자, 이것은 자, 이 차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준비됐죠?
네.
자, 갑니다. 하나, 둘, 셋, 출동이야.
우리 팀 다 올공격이야. 출동이야.
어, 나 공격. 오케이 오케이. 올공격해 그럼 올공격해.
출동,
올공격해, 올공격. 먼저 잡아, 왕.
올공격.
그래 그래 그래.
자, 올공격 갔어.
가자, 가자.
올공격. 어.
적장의 목을 따라왔다.
아, 우리 델로.
어딨어, 어딨어?
아, 우리 델로 어, 머리를 쓰고 있는데.
어디 있어? 토르비욘 어디 있어?
어, 안 되거든요. 짧아요, 짧아요.
어,
아, 벌써 왔어요. 벌써 왔어요.
이거 전체야?
어, 오.
델로 어딨어?
맵 전체, 맵 전체.
맵 전체야?
네, 맵 전체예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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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포기브 제압당했어요.
나이스.
아,
아, 짱돌한테 어그로를 끌리네 내가.
자, 여러분들, 자, 일 대 영으로 현재 지금 우리 델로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자, 델로 팀은 앞으로 이 다리를 건너가면 안 돼요, 아시겠죠?
델로 국가 최고.
자, 자, 진행해보도록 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이 차전. 자, 하나, 둘, 셋, 출동이야.
야.
자, 과연 어떻게 될 것이냐 이번. 아, 포기부 이번엔 머리 썼어요. 하지만 이거 망치, 망치질로 바로 나가리 각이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자,
오.
망치질 해도 됩니까? 시프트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에이, 뭐 떨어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오오오. 낙사하고 밀쳐내기였어요. 분명 게임 시작하기 전에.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토르비욘 어디 갔어? 저기 있다.
자, 오, 잘 숨었어요. 오, 델로 들켰어요.
일로 와. 일로 와.
오, 델로 들켰어요. 어, 어, 델로 어디 갔어요? 델로 어디 갔죠?
그 역적을 처단해 빨리.
어, 델로. 오, 델로 잘 피하고 있어. 야, 델로.
어디 있는 거야?
델로. 아.
잡았어? 아, 나이다.
잡았어, 이 잡았어.
자, 여러분들 드디어 일 대 일. 아, 우리 포기부 팀과 델로 팀이 서로 일 점씩 가져갔는데, 아, 마지막 경기를 한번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됐, 준비됐죠, 여러분들?
예, 예.
자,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출동이야.
가자, 보사단.
가자.
과연 자, 우리 델로 팀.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델로 팀.
오지마!
오, 좋아요.
나를 왜 제압하는 거야?
자, 우리 포기부는 아, 숨어 있어요. 포기부 숨어 있어요. 아, 서로 숨어 있어요. 예. 자, 서로 숨어 있어요. 오. 자, 우리 발자국 소리가 막 들리거든요.
어디 있는겨?
보물찾기인가요?
자, 이거 뭘?
왕을 찾아라.
오, 자, 숨어 있거든요. 오.
어디?
어, 들켰어요. 들켰어요, 들켰어요.
제압, 제압.
자, 어, 잡았어요?
잡았어!
아, 델로가 제압당했대요.
제압.
아.
아, 여기 있었네.
자, 여러분들 이상으로 오늘의 미니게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미니게임은 우리 포기부 팀이 우승을 하면서 마무리 지었는데요. 자, 우리 패배팀의 우리 기사단들입니다, 여러분들. 자, 패배팀의 기사단들. 어, 짱돌님 왜 졌어요?
조용히 하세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의 왕이 공개 처형을 당하면서 오늘의 게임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어, 공개 처형 해주세요.
이 역적을 드디어 처단하는구만. 아!
엥?
아!
안돼, 우리 왕이 죽었어.
잔인한.